이 저녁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과거 청년 공동체를 섬길 당시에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다녀온 적이 있었습니다. 29명의 청년들과 약 10여일 동안 함께 했는데요. 제 핸드폰에는 그때 당시 촬영했던 사진과 영상이 지금도 있습니다. 그것을 볼 때마다 마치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경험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사역을 하다가 많이 지치고 힘이 들 때면 그 과거의 사진을 보면서 제 감정을 환기하곤 합니다. 그만큼 그 시간은 저에게 아름답고 행복한 경험이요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 아픈 기억도 있었습니다. 당시에 함께했던 청년이 했던 말 때문이었는데요. 성지순례 중에 버스를 타고 이동하며 약 5분 정도 받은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정확한 내용은 기억나지 않지만 그 청년은 거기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스라엘에 오기 전 자신의 삶이 변화 속에 놓여 있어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데 고민이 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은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울먹이며 그 이야기를 나누는 청년의 모습을 보며 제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아마도 이 내용은 우리 모두가 공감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언제나 많은 선택과 도전에 놓여 있지요. 이것을 선택하면 잘 될 수 있을까? 이것을 선택하는 것이 맞는 것일까? 혹시 내 인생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등의 생각이 우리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생각을 할 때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희망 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희망을 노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찾아오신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희망을 노래할 수 없는 것일까요? 왜 우리는 희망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는 것일까요?
오늘의 본문에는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성도님이 이 말씀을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 붙잡고 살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우리는 이 말씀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살펴보며 희망을 노래할 수 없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희망을 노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이 시작되기 전 창세기의 내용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 바로 직전 창세기 11장에는요, 바벨탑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홍수 사건 이후에 노아의 후손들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가 쓰여지게 됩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알 수 없지만 사람들은 점점 동쪽으로 이동을 하게 됐고 시날 평지에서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 위해 흩어짐을 면하고자 하며 탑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11장 본문에서는요, 온 땅의 언어가 하나였기 때문에 발생한 일이라고 이 사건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주셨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는 말씀과는 다르게 사람들은 흩어짐을 면하고자 하며 발생한 사건이 바로 이 바벨탑 사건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의 불순종을 보시고 친히 내려오시게 되지요. 그리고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고 온 지면에 흩으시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 이후에 계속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불순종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불순종의 이야기들 속에서 성경은 한 사람에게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바로 아브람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주인공이기도 한 이 아브람, 창세기 11장 27절로 32절까지는 이 아브람의 가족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브람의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성경은요, 그의 아버지였던 데라의 이야기와 데라 가문 사람들의 이야기를 먼저 하게 됩니다. 데라와 그의 가족은요, 갈대아인의 우르라고 하는 지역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하게 되죠. 이 본문에 등장했던 갈대아인의 우르는요, 오늘날 이라크에 위치한 장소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곳은 기원전 3000년대 초기에 이미 중요한 정치적, 종교적 중심지였습니다. 산물이 풍부하고 교통이 발달했던 세계의 중요 도시 중에 하나였지요. 이 우르에서 데라는요, 그의 가족을 데리고 출발했던 겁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이 아닌 하란에 도착했고 그곳에서 정착하게 됩니다. 바로 그곳에서 데라는 죽게 되죠. 그리고 난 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 12장 1절에서 3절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우리는 바로 읽었던 이 본문 속에서 희망을 노래할 수 없는 첫 번째 이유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는 우리의 생각과 경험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볼 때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컫고 있지만 사실 아브라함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찾아올 만한 위인이 되지 못합니다. 그의 아버지 데라 때문이었죠. 데라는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해서 가나안을 향해 이동하다가요, 하란에서 정착해서 죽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직업이 문제였습니다. 여호수아 24장 2절에서는 데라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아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듯이 데라는요, 다른 신들, 즉 우상을 섬겼던 인물이었습니다. 참고로 그가 있었던 지역인 우르하고 하란은요, 달 숭배의 중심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치적, 종교적, 그리고 교통의 중심지였던 이 우르, 그리고 하란에서 정착했었던 데라의 가족은요, 아마도 우상을 만드는 일을 했을 거라고 학자들은 추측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아버지의 직업이 아들에게 물려지게 되는데요. 그렇기에 아브라함 또한 아버지 데라를 따라서 아마도 우상을 만들지 않았을까라고 우리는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아브라함은 창세기에서 나오는 것처럼 75세였고 우상을 만들면서 생계를 유지했던 사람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이가 75세라는 말은 무엇일까요? 이제 앞날에 대한 소망이 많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기에 매우 많은 나이다라고 볼 수 있죠. 변화하기보다는 해왔던 삶을 사는 것이 더 익숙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우상을 만들었다는 것은요, 하나님과 거리가 먼 삶을 살았음을 우리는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모로 하나님께서 찾아오실 만한 위인이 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찬양하며 희망을 노래한다고 하지만 아브라함이 처한 환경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그러지 못할 때가 참 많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75세라는 나이, 또 우상을 만들었던 그 직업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75세, 앞날에 대한 소망이 끊어진 상태죠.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나는 물려받을 유산이 없다. 나는 흙수저다. 아무리 노력해도 이 상황에서 이겨낼 수 없다. 이것을 선택한다고 해서 더 나아질 가능성은 없다. 나는 소망이 없는 사람이다. 이번 생은 실패했다. 그냥 여기에서 만족해야지 정도로 우리에게 적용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상을 만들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 예를 든다면 돈을 붙잡고 있는 상태라고 우리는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묶고 있는 희망을 노래할 수 없게 만드는 우리의 생각과 경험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요, 그런 우리의 생각과 경험을 뒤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게 됩니다. 75세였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만드는 일을 했음에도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던 겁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을 떠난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자신을 찾아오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는 더 이상 약속의 땅이 보여주는 땅이 아니라 주는 땅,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 그 땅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했을 때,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갔을 때 보여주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미움받을 용기의 저자 기시미 이치로의 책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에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불행한 경험은 상당히 상반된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 그 결과 사람마다 인생의 의미에 대해 상반된 해석을 내리게 된다. 예를 들어 불행한 일을 당한 적이 있는 어떤 사람은 미래를 위한 개선 방안과 관련지어서만 그 경험을 골똘히 숙고할 수 있다. 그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 우린 그런 불행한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해. 우리 아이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해. 반면에 비슷한 경험을 가진 다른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인생은 불공평해. 제일 좋은 건 늘 다른 사람들이 다 차지해. 세상이 날 이런 식으로 취급하는데 내가 뭐하러 세상에 도움이 되어야 해. 또 다른 사람은 이렇게 느낄지도 모른다. 난 불행한 어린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무슨 짓을 하든 전부 용서받아야 해. 각각의 경우 인생의 의미에 대한 해석이 각자의 행동에 뚜렷이 드러날 것이다.
기시미 이치로의 글처럼 내 앞에 놓여진 수많은 선택지 속에서 나의 생각과 경험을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가 생겨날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생각과 경험에 따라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방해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과거의 생각과 경험에 함몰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오히려 그것들이 여러분의 잠재력을 제한할 수 있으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방해할 수 있게 됨을 깨닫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 생각과 경험을 넘어서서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붙잡고 한 걸음 내디딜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바로 그 순간 보여주시는 땅이 내게 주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며 희망을 노래할 수 있게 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희망을 노래할 수 없는 두 번째 이유, 그것은요, 거류함을 놓치는 우리의 본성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 1절과 읽지는 않았지만 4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나이 75세가 되었던 그에게 하던 일, 삶의 터전 다 내려놓고 떠나라 라고 갑자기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지요. 우리에게 있어서는 진짜 신으로 고백되어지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하지만 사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은요, 그런 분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75세 이전의 기록이 없기 때문에 그의 앞의 인생을 추측해 봐야 합니다만, 어쩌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요, 하나님은 그가 만들었던 우상신 중의 하나로 여겨졌을지도 모릅니다. 가끔 우리가 영화나 혹은 다큐멘터리 등을 통해서 다른 신들의 역사를 보게 되면 알 수 있듯이 갑자기 찾아와 초월적인 모습을 보여주거나 음성을 들려주는 신들의 하나처럼 여겨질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은요, 이 하나님의 초월적인 현존 앞에 아, 이분이 진짜 신이구나 라고 깨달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삶의 터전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다는 이 아브라함이 쉽게 이해가 되진 않습니다. 예수를 믿고 따르는 우리도요, 잘 안 되는 부분이 바로 이 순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유는 명확히 알 수 없지만 아브라함은 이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하나님께서는 본문 속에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 총 세 가지를 언급하며 떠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마도 지금까지 아브라함이 맺고 있었던 모든 관계를 떠나야 함을 보여준과 동시에 세 번이나 반복해서 이야기한다는 것은 그만큼 어려운 것임을, 순종하기 어려운 것임을 보여주고 있다, 우리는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에도 아브라함은요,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인도하심을 따라 떠났던 겁니다. 이러한 믿음의 순종을 보여준 아브라함에 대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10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아멘. 믿음장이라고 붙여진 이 히브리서 11장에 의하면요, 아브라함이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학자마다 다양한 해석을 하지만요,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이 본문을 상속받을 약속의 땅이 어딘지 모르는 상태로 떠나는 아브라함의 즉각적인 순종을 보여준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9절에서 10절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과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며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본문의 말씀처럼 갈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도착한 곳이 어딘지도 몰랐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즉각적으로 나아갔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 확인해야 할 단어가 바로 본문에 나오는 거류하며 라는 단어입니다. 거류하며 라는 단어는요, 헬라어 뜻을 따르면 이는 어떤 지역에서 낯선 자로 거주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요, 그 뒤에 나오는 이방의 땅이라는 말을 통해서 더욱더 강조가 되는 부분인데요. 아브라함은 비록 약속의 땅에 거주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약속의 땅인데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이방인으로서 낯선 자로서 거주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한 땅에 살았음에도 그곳의 주인이 자기가 아니라 언제든 떠날 수 있는 이방인으로 살았다라는 표현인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아브라함이 바랬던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진정으로 바랬던 것, 그것은요, 10절에 나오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이라는 표현입니다. 이것을 쉽게 이야기하면 요한계시록 21장에서 22장에 나오는 새 예루살렘의 환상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품에서 살아가는 것을 바라보며 아브라함이 살아갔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언뜻 이 내용이 우리에게 잘 다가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지금 땅을 약속받았고 장래의 그 약속의 땅에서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용어로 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토록 바라고 기도했던 그 제목을 응답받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해서 살아가고 있다. 그토록 바랬던 것을 성취했다. 하지만 그곳을 바라보지 않고 나그네처럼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요, 그것을 붙잡지 않았습니다. 약속의 땅에 감사하지 않았다는 말이 아니라 약속의 땅이 그에게 더 이상 크게 와닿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것을 자신의 소유로 여기지 않았고요, 잠시 스쳐가는 나그네로서의 삶을 살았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품을 바라보며 그것을 갈망했기 때문에 그에게 주어지는 많은 약속들, 성취되었던 그 많은 것들 연연하지 않고 주저앉지 않을 수 있었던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창세기를 읽어보면 아브라함의 삶이 그리 평탄하지 않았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양한 어려움과 고난, 광야들이 그에게 계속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한결같이 나그네로 살아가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고난이 오든 광야가 오든 어려움이 오든 그곳에 함몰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분명한 방향을 설정하고 영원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갔기에 그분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비록 흔들리더라도 넘어지지 않고 희망을 노래하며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희망을 노래하지 못하는 이유가 사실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만 구하느라 진정, 정작 그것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놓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자녀들에게 많은 약속을 허락해 주십니다. 실제로 그것을 받는 사람들도 있고 성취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간증을 심심치 않게 책을 통해서, 간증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혹자는 직접 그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그 경험만을 붙잡느라, 그것만을 바라보느라 정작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놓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부유해지고 성공하고 하는 것들만 쫓느라 정작 그것을 주신 분이 누구인지를 놓치게 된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모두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나라 모든 나라 하나님 나라라는 놀라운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고요. 품꿈 삶이라는 오기사역의 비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실제적인 복을 주시기도 하실 것이며 어떤 분들에게는 놀라운 은혜를 주시기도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모두 나그네로 이 땅에 왔습니다. 청지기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잠시 사용하다가 모두 반납하고 가야 할 본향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약속되어진 것만을 구하느라 하나님을 놓치는 우를 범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이야기한 것처럼 영원한 하나님 품에 안기는 것임을, 그분과 함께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기억할 때 우리는 비로소 이 땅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거류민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며 상황과 형편에 상관없이 희망을 노래할 수 있게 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려 합니다. 보이지 않고 막막한 우리의 앞날 가운데 우리가 희망을 놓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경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제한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오늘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영원하다는 사실을 잊고 이 땅에 안주하고자 하는 우리의 본성 때문임도 발견하였습니다. 바라기는 아무 조건 없이 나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 그리고 나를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시는 그분의 말씀 앞에 나의 생각과 경험을 내려놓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또한 이 땅에서 약속으로 주신 것들을 성취했다고 그곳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비록 우리의 삶에 굴곡이 깊다 할지라도, 성공과 실패가 오간다 할지라도 그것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그렇게 살기로 결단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통하여 다시 희망을 노래할 수 있게 됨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희망을 노래할 수 없는 이유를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나의 생각과 경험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 나그네임을 기억하며 영원한 본향을 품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